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하 유하 오세븐 카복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외계인 바누 종족의 경형 전투기 바누 디펜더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바누 디펜더는 이름 그대로 바누 종족의 어, 전투기예요. 이름이 바누 디펜더입니다. 함선 이름이 딱히 브랜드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바누 디펜더라고 적혀있는 함선이고 라이트 파이터인데요. 이 바누 종족의 덩치가 좀 인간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크기 자체는 라이트 파이터가 아닙니다. 자, 먼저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어요. 좀 특이하죠? 별명이 킹크랩입니다. 대게를 닮았다고 해서 킹크랩의 별명 갖고 있는데 어, 부품 자체는 되게 비웃을 정도가 아니에요. 자, 보시면 쿨러 두 개, 발전기 두 개가 달려있는 거는 뭐 일반적인 전투기들 많죠. 다 일 사이즈가 달려요. 근데 쉴드가 무려 이 사이즈, 크기 이, 이 사이즈가 달립니다. 근데 크기 이 사이즈 하니까 감이 잘 안 잡히실 텐데 이 바누 디펜더의 쉴드가 커틀라스 블랙의 쉴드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크기랑 스펙 자체가. 이 쿨러랑 발전기는 일 사이즈 달긴 하지만 쉴드만 따지면 중형함과 똑같은 방어력을 자랑하는 게 바로 바누 디펜더입니다. 그래서 이 바누 디펜더는요, 분류상 라이트 파이터 경전투로 분류되어 있지만 실제로 그 능력 자체는 미디움 파이터 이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이트 파이터 바누 디펜더를 무시하고 덤비셨다가 금방 터지는 그런 피브이피 사례가 제법 많습니다. 그리고 또한 중요한 게 있어요. 바누 디펜더만의 특징인데 스코란이라는 지금 인게임에서는 판매하지 않는 쉴드를 들고 나와요. 바누 디펜더를 사야지 얻을 수 있는 쉴드거든요. 이 쉴드는요, 다른 쉴드들이 실탄을 백 퍼센트 방어하지 못하는 거에 비해서 바누 디펜더는 실탄을 구십구 퍼센트 방어해내요. 즉 말인즉슨 쉴드가 깨지기 전까지는 바누 디펜더 선체에 실탄이든 레이저든 데미지를 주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 좋은 스코란 쉴드를 끼고 나오기 때문에 이 바누 디펜더는 상당히 특히 스타시티즌을 오래 하신 분들이 있으면 오래 할수록 좋아하는 그런 전투기 계열입니다. 자, 이런 부품을 달고 있고, 자, 이제 미사일은 네 발 달고 있고요. 페인트는 아직까지 없는데 추후 구현 예정이고, 퀀텀 엔진은 일 사이즈 군사용으로 달리는데 여기서 또 특징이 있어요. 바누 디펜더가 다른 경형 전투기보다 퀀텀 연료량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특히 군사 엔진을 끼고도 멀리 갈 수 있기 때문에 바누 디펜더를 자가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무장이 있는데 무장은 이제 삼 사이즈 네 개가 달립니다. 기본 사이, 기본 무장은 이 사이즈 네 개의 신지 캐논이라는 바누 디펜더 전용 무장이 달려 나오는데 그 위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요. 보통은 이제 고정식 삼 사이즈 네 개로 바꿔서 끼세요. 저도 그렇게 껴놨습니다. 자, 이런 바누 디펜더 한번 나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제 바누 디팬더가 소환된 장소로 가고 있는데요. 바누 디팬더의 쉽 밸류는 이백이십 달러. 생각보다 좀 비싼 편이죠. 경량 전투기 치고는 비싼 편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스펙을 따져보면 실제로 경량 전투기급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하는 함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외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뭔가 되게 신비롭죠. 처음 보신 분들은 프로토스 함선 아니냐고 생각할 정도로 디자인 자체가 금장에 검정색이 섞여 있는 게 어, 저도 약간 스타크래프트의 프로토스를 떠올리게 할 정도의 그런 색상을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외형 자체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별명인 것처럼 킹크랩을 상당히 닮았습니다. 그렇죠? 약간 여기 앞에 눈같이 생긴 두, 가, 두 개가 눈이 아니고요. 여기가 파일럿석이에요. 왼쪽 파일럿석, 오른쪽 파일럿석. 무려 이 인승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인승인데 실제로는 이 왼쪽 파일럿석이 모든 권한을 다 갖고 있고요. 얘가 혼자서 모든 걸 다 컨트롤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바누 디팬더. 자, 어, 어떻게 탑승하냐면요. 탑승구가 가운데 있어요. 요거 딱 여시면요. 입을 벌립니다. 대개가 입을 벌렸어. 자, 이 입을 벌린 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일단 내부 구조가 있는데 전원을 킨 다음에 마-, 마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탑승을 해가지고 왼쪽에 탑승을 하셔가지고 이제 비행 준비는 아래 왼쪽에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이렇게 파란색 계기판들이 이쁘장하게 떠요. view도 좋죠? 위에 view가 텅텅 비어 있어서 view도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자, 그럼 안쪽으로 다시 구경해 봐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파란 조명과 함께 어, 인테리어가 진짜 외계인틱한 그런 인테리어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가 상당히 길죠? 왜 기냐면 이게 인간 사이즈가 아니라 바누 종족 사이즈라서 그래요. 실제로 인간이 누우면요, 생각보다 자리가 많이 남습니다. 누워볼게요. 자, 요렇게 밑에랑 위에가 좀 많이 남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 바누 종족 자체가 인간보다 덩치가 좀 큰 편이라서 이런 식으로 침대가 좀 남는다는 거 알고 계시고, 그리고 라이트 파이터였잖아요. 근데 침대가 두 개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바누 종족의 분류상 경량 전투기일 뿐이지 인간 입장에서는 사실상 경량 전투기라고 부를 수 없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다시 한번 탑승을 해볼게요. 들어가서 탑승. 자, 그러면 한번 삼 인칭으로 보셔야겠죠? 삼 인칭 온! 짜라잔! 금색 외장에 검정색 디자인이 같이 들어가 있는 킹크랩 모양의 바누 디팬더. 앞에 이렇게 무장 두 개가 달려있고 안쪽에 무장이 더 두 개 달려있는 그런 외형을 갖고 있고요. 자, 가볍게 이륙을 해볼게요. 쭉 오른 다음에 이게 랜딩 모드고요. 바누 디펜더는 또 가변형 전투기예요. 여기서 랜딩 기어를 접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팔이 접히면서 앞으로 나갑니다.
자, 이게 바로 바누 디펜더의 순항 모드예요. 앞쪽 팔을 길쭉하게 내밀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날아볼게요. 그러면 바누 디펜더는 전투기 분류답게 기동성이 되게 좋은 편이에요. 나쁘지 않습니다. 같은 크기의 다른, 어, 중형 함선들 비해서는 확실히 더 빠르고요. 그렇지만 뭐 에로라든지 뭐 글라디우스처럼 다른 경형 전투기에 비해서는 좀 느린 편이에요. 그러니까 라이트 파이터인데 완전 기동성보다는 이제 방어력을 더 신경 쓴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좀 편리하실 것 같아요. 무장은 이런 식으로 앞쪽에서 두 개, 안쪽에서 두 개, 총 네 개가 이런 식으로 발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바누 디펜더로 뭘 할 수 있냐? 당연히 겨-, 전투기예요. 그리고 성능이 매우 좋은 전투기이기 때문에 이 바누 디펜더로 bounty hunter 최고 등급인 이알티 미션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충분히 성공할 수 있고 이걸로 그 해머헤드를 잡는 케이스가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이 상당히 좋은 함선이고 외형적인 취향만 좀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성능적인 면에서 바누 디펜더를 어, 의심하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 여러분들의 예산에 맞으시고 그리고 외형이 본인들의 취향에 맞으신다 생각하신 분들한테 이거 구매 자체를 제가 말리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바누 디펜더를 접할 기회가 있으시면 한번 꼭 사용해 보세요. 이 외형에 비해서 매우 좋은 스펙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전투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꼭 한번 사용해보면 좋은 외계인 전투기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 바누 디펜더는 특이하게도 이 퀀텀 드라이브가요, 다른 거 함선과 다르게 이펙트가 좀 틀려요. 한번 볼게요. 준비해가지고 퀀텀을 타시면 이런 식으로 초록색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신기하죠? 바누 종족 함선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건 나중에 수정될 예정이긴 한데 아무튼 현재로서도 이런 퀀텀 이펙트가 뜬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가 봐야겠죠? 이번에는 삼 인칭으로 고! 이렇게 초록색 빛깔이 떠오르는 게 바누 디펜더의 퀀텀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랜딩을 해봐야겠죠? 랜딩 기어를 내리고 가볍게 랜딩을 쫙 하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내려봅시다. 어떻게 여러분, 바누 디팬더 마음에 드시나요? 정말로 괜찮은 외계인 전투기 중에 하나고, 여러분들이 타보실 기회가 있다면 꼭 한번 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바누 디팬더의 리뷰 여기까지였습니다. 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저는 다른 함선 리뷰로 다시 찾아뵐게요. 여러분 모두 유바! 자, 바누 디팬더입니다. 바누 종족의 경형 전투기. 하지만 인간 입장에서는 뭐 거의 미디움 이상의 전투기. 바누 디팬더.